자 여러분 박수 주세요! 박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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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다! 아 우리 스시한 김인규! 어우 멋져요! 아 좋습니다! 머리로 손한번 들어주세요! 손한 번! 박수! 어 멋있다 멋져, 멋있아 멋져. 하이파이브 주줘야 해, 하이파이 아, 아 하이파이브 아우, 한 바가지 흘리고 계어요 아, 좋아, 좋아 아, 좋아, 마지막 마무리 아, 하지 말자잖아요 아 진짜 <laughs> 송 아, <줘야. 웃음> 아, 진짜 하지 마자고 제가